사실 들을 때는 그냥 재밌게 들릴지 몰라도 사실은 제 마음이 굉장히 아팠어요.
간니닌니 다이어리.
안녕하세요. 간니닌니 엄마 니블마마입니다. 음, 오늘 영상은 어, 여러분께 감사 인사와 더불어 제가 조금 하고 싶은 이야기가 좀 있어서 음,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어, 얼마 전 악플이 흐르는 밤 영상 혹시 보셨나요? 악플이 흐르는 밤. 굉장히 많은 반응을 일으켰어요. 뭐 재미있다, 음, 엄마 사이다다, <laughs> 그리고 그런 악플러들 얼른 사이버 수사대에 그 신고하고 고소해라, 뭐 이런 어, 내용도 있었고요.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간니닌니 그리고 간니닌니 가족들을 어, 응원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영상의 댓글이 무려 팔천여 개가 어, 넘었습니다. 그만큼 우리 니블리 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인데요. 어, 오늘은 음, 그 영상에 담긴 좀 비하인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원래는 닉네임을 다 공개하려고 했습니다. 어, 저희가 악플을 다 캡처를 하고 이제 증거샷들을 다 남겨놨었거든요. 그래서 음, 이분들 한번 홍군형을 내줄까? <laughs> 이러면서 아예 그 닉네임 자체를 읽으려고 그랬어요. 채널명 자체를. 그런데 또 거기까지는 또 저희가 하기에는 좀 마음이 약하기도 했고, 그냥 그렇게 소개하는 것만으로도 좀 알아듣길 바라면서 일단 일 차 경고를 했던 거죠. 그래서 닉네임을 이제 가리고 어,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차마 이제 막 욕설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땡땡 처리를 하면서 묵음 처리를 하면서 이제 영상 편집을 이제 했었고요. 근데 사실 들을 때는 그냥 재밌게 들릴지 몰라도 사실은 제 마음이 굉장히 아팠어요. 이 악플 영상을 음, 기획하고 올렸던 이유는 음, 뭐랄까요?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어, 악플러들에 대한 당연한 일침이죠. 꼭 우리 채널이든 혹은 다른 채널 혹은 다른 연예인분들한테 이렇게 악플을 습관적으로 남기는 뭐랄까 관종이죠. 음, 관종분들께 음, 글을 이렇게 이런 메시지를 남기고 싶었습니다. 나쁜 짓 하면 벌 받아. 그러지 마. 왜 남의 그 마음에 대못을 박니? 그게 다 되돌아간다. 뭐 이런 이제 속뜻을 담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였죠. 그래서 일 차의 목적은 악플러, 직접 글을 남기는 악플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정신 좀 차려라! 아, 라는 마음으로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음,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 번째 목적은 사실 간니닌니입니다. 저희 사실 채널 영상들을 보시면 이게 막 악의적으로 어떤 막 포맷을 만들어서 막, 막 오락성으로 하는 채널은 아니잖아요. 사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희 간니닌니 다이어리는 국내 최초 가족 일상 영상 브이로그 채널이에요. 어, 그러다 보니 내용들이 조금 이제 잔잔하죠. <laughs> 네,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또 긍정적으로 봐주셔서 너무 감사, 항상 감사하고 있어요. 이제 그러다 보니 타 채널들에 비해서는 이제 악플이 조금 덜한 편이에요. 거의 이제 많지 않아요. 많진 않아요. 더 좋은 댓글이, 선풀들이 훨씬 많죠. 그런데 이제 간니닌니가, 어, 저희가 사실 좀 조심스럽기 때문에 이게 좋지 않은 댓글을 보면 마음이 아프잖아요. 그래서 좀 조심시켰었는데 이제 간혹 볼 때가 있습니다. 최근에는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사람들이 나 싫어해? 우리 사랑 못 받아? 다 싫어하는 것 같아. 이 말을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 어, 그래서 같이 막 울었습니다. <laughs> 사실 간니닌니를 좋아하는 우리 니블리 분들이 훨씬 많다는 건 이미 알고 있어요. 너무 아는데 정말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그, 어, 그 분들 외에 정말 우리를 잘 모르고 정말 악플을 취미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. 익명을 가장해서 그런 사람들이 남기는 그런 글 하나 두 개를 그냥 잠깐 볼 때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겠죠. 간니닌니를 좋아하는 니블리 분들이 훨씬 많다라는 거를 이 영상을 통해서 오히려 역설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역시나 제 생각처럼 어, 우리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랑하는 우리 니블리 분들이 정말 많은 응원글 남겨주셔서 저는 물론이고 또 간니닌니 아빠 인양반도 정말 흐뭇한 미소로 댓글을 일일이 다 확인을 했고요. 그리고 간니닌니도 조금 더 에너지를 얻게 어, 됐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
뭐 댓글들을 보다 보니까 뭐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. 어, 그렇게 말하는 와중에 예뻐, 목소리 엄청 좋아, <laughs> 아주 좋아. <laughs> 아주 좋아요. 기분이 확 좋아집니다. 맞아요. 말과 글은 사람한테 희망을 주기도 하고 에너지를 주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거를 반대로 꺾는 그런 아주 나쁜 힘도 있죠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네, 그 전자, 정말 에너지를 주고 기분 좋게 하는 그런 말과 글을 쓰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 이거 영상을 그 앞선 악플이 흐르는 밤 영상을 할 때 원래는 제가 막 화를 낼까? 막 그랬었어요. 근데 어, 오히려 좀 그렇게 먹이면서 <laughs> 사이다를 막 뿌리면서 <laughs> 얘기하는 게 더 다가가지 않을까 해서 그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어, 제 희망사항은 그 악플이 흐르는 밤은 더 이상 촬영하고 싶지 않습니다. 왜냐고요? 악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 그쵸? 악플이 없을 거, 겁니다. <laughs> 악플이 없을 거예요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콕 하느라 너무너무 답답하시죠? 우리 니블 여러분들 진짜 화이팅이고요. 힘내시고 늘 긍정적인 생각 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또 마지막 인사를 여러분한테 힘을 좀 받고 싶네요. 댓글에 가은이, 리흔이, 간니닌니 너무 사랑해요. 이런 어, 예쁜 글들, 음, 예쁜 마음, 어, 좋은 선풀들 우리 간니닌니가 직접 볼 수 있게 보고 힘내게 많이 어, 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꼭이요. <laughs> 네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하트 뿅 뿅.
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